안녕하세요. 유리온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농업용 전기, 전기를 어, 고추 말리는데 쓰고 있는데 일반 가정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랬더니 한전에 전화를 해서 어, 유리온실에 쓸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쓸 수 있다고 해서 지금 농업용 전기를 연결해서 온풍기 큰 걸 갖다가 설치를 했습니다. 어, 십 도에다 맞춰 놨는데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환풍기도 달았습니다. 이게 온도 센서인데 낮에 사십 도가 넘어가면 환풍기가 돌게 돼 있고요. 이게 온도 설정을 한 십오 도 해놨는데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이 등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비파나무 씨앗을 뿌려놨었는데, 어, 늦가을에 놨었어요. 그런데 이게 밖에도, 밖에 놔둬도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. 근데 안쪽에다가 놔놨더니 색깔이 좀 더 진해진 것 같습니다. 좀 더 자랄 것 같아요. 음, 음, 다육이 갖다가 버리려고 하다가 막 심어놨더니 잘 자라더니, 어, 며칠 사이 동파로 인해서 다 죽어갑니다. 여기다 넣어놨는데 잘 살아야 될 건데, 여기는 국화랑 화분 몇 개 있는 거 테스트용으로 안에다가 놔뒀습니다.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. 응달에서 잘 자랄 것 같은데 잎 색깔이 좀 파래진 것 같네요. 음, 요거는 잎이 다 떨어졌는데 밑에 이게, 음, 나는 건지 다 떨어졌던 건지 모르겠네.
국화도 보면 따뜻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몽우리가 있게 맺혀서 피려고 합니다. 음, 재미삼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음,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